안녕하세요. 오늘 매물은 부산 서구 동아대학교 병원 정문 바로 앞 핵심 상가 임대 나왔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신축 건물이며 삼 층 전용 면적 백이십오 제곱미터 약 사십입니다. 육 개월간 임대료 면제 혜택으로 초기 비용 부담 다운됩니다. 이 층은 삼 미터로 탁 트인 공간에 보증금 삼천만 원이며 월세 백사십만 원이고 관리비는 십만 원 엘리베이터, 복도, 전기 포함입니다. 하루 평균 유동 인구 약 일만 명 이상으로 병원 관계자 이천 명, 외래 환자 약 삼천 명, 입원 환자 약 천오백 명 정도로 유동 인구가 많은 곳입니다. 거주 주민, 부산 여자, 중학교 학생 약 오백 명, 대신 공원 등산객 약 삼백 명, 약국 직원 등 병원 관계자와 지역 주민 그리고 유동인구까지 아우르는 안정적인 상권입니다. 약국, 병원 관련 업종, 카페, 식당, 요가센터 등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상가는 단 한 층, 삼 층만 공실, 새 출발을 위한 오픈 준비, 지금 이 기회입니다. 부산 서대, 신동, 동아대학교 병원 정문 앞 상가 임대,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. 좋은 매물, 좋은 인연은 진심을 담은 소개에서 시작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매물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